너 샴푸 못 써? 진짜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 샴푸 아니고 향수라고 해가지고 얼굴뿐만 아니라 몸도 붓기가 진짜 쫙 빠지는 느낌? 이거 제가 청담샵 갈 때마다 쓰는 제품이라 정말 신세계입니다, 여러분. 미용실에서는 무조건 100군데 중에 한 98군데는 미스트를 직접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한 뭐 30통은 넘게 사지 않았을까 싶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약간 연말결산템 느낌으로 제가 올해 산 제품 중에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은 돈값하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화장품뿐만 아니라 제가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로 준비해봤으니까요. 그럼 바로 하나씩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이 유쏘풀 향수인데요. 요거를 제가 어떻게 사게 됐냐면 제가 친구를 태우러 갔는데 친구가 딱 제 차에 타자마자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되게 향기가 좋은 샴푸로 갓 머리를 감고 나온 듯한 그런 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너 샴푸 못 써? 진짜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무 딱 광고 느낌처럼 정말 그랬는데 친구가 이거 샴푸 아니고 향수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바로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그게 바로 이 유쏘풀의 쥬뗌므라는 향이었어요. 처음에는 살짝 알코올 향이 조금 도드라지긴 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진짜 뭔가 방금 샤워하고 방금 머리 감고 나온 청량한? 뭐 그런 향이 납니다. 근데 되게 막 좀 중성적인 청량함이 아니라 뭔가 청순한 향? 청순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걸 사러 그 다음날에 바로 더현대에 갔어요. 더현대랑 뭐 연남점도 있긴 하더라고요. 가서 제가 이거 테스트를 했는데 여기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세요, 진짜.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laughs> 하나를 더 샀습니다. 이거는 거기에서 약간 베스트셀러 향인 것 같아요. 베리 섹시인데 V가 아니라 B예요. 베리 섹시인데 저는 약간 플로럴하고 fruity한 향이 섞인 걸 좋아하는데 너무 단 걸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솔직히 말해서 좀 단향이긴 해요. 완전 그 여러 가지 베리류가 섞인 것 같은 그런 과일의 단향인데 진짜 유치하지 않고 약간 그 과일의 상큼함과 단향이 약간 섞인 듯한 느낌이라서 완전 이거 뿌리고 나가면 벌이 꼬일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원래 제 최애 향수가 딥티크 오로즈거든요. 근데 그걸 이번에 다 써가지고 걔를 이거 만약에 가서 맡아보고 별로면 그냥 딥티크 가서 사야지 했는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재구매 안 하고 요거 두 개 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하나당 한 5만 원? 5만 원대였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요 기분전환 알파 플러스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거를 솔직히 말해서 인플루언서분들이 공구하고 유튜버분들이 막 스토리에 올리는 걸 보고 처음에 먹었어요. 제가 사서 먹었어요. 근데 주변에서 이걸 진짜 찐으로 먹는 유튜버 언니가 이걸 먹으면 붓기가 없다는 거예요, 다음날에. 근데 제가 샵을 가다 보니까 아침에 얼굴이 부어있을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붓기를 그 이후로 신경 쓰게 되었거든요. 저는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가격이 꽤 비싸. 그래서 저는 이걸 매일 먹진 않고 이제 좀 짠 거 많이 먹거나 아니면 다음날에 아침에 샵 촬영이 있거나 뭔가 중요한 촬영이 있다 할 때 먹거든요. 이거 먹으면 뭔가 얼굴뿐만 아니라 몸도 붓기가 진짜 쫙 빠지는 느낌이라서 확실히 카메라빨을 더 잘 받고요. 소화도 더 잘 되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환이 여기까지 꽉 차 있어요. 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이거 하나 먹으려고 하면은 물을 2컵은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기분전환 알파 플러스 말고 다른 버전도 있는데 저는 항상 요 빨간색 알파 플러스 버전 먹거든요. 가격이 비싼 것 같긴 한데 제가 진짜 내돈내산으로 너무 잘 사서 먹고 있는 거라서 완전 추천합니다. 이거 아마 좀 주기적으로 공구하시는 유튜버분들도 있고 해서 그럴 때 찾아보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바로 이 러븀의 그린 시트러스 라인인데요. 이거 제가 청담샵 갈 때마다 쓰는 제품이라 아마 제 미니 브이로그에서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단순히 피부가 타는 것보다 더 싫어하는 게 바로 얼굴이 누래지는 거거든요. 진짜 얼굴이 누래지면 원래 잘 받던 그런 핑크 색조들도 잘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이 맑고 하얀 피부를 유지하는 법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이 그린 시트러스가 청유자 계열인데요. 일단 이 라인 중에서 이 겔 마스크가 진짜 제 찐찐찐 찐템인데 일단 순서대로 이 세럼부터 소개해봐드릴게요. 이 세럼은 나이아신아마이드 16%, tranexamic acid 2%, green citrus 50% 이렇게 광채 황금 비율이라고 불리는 조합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고함량, 고자극의 세럼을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피부에 자극 없이 속광채랑 장벽 케어를 동시에 해줘서 데일리로 쓰기에 부담이 없더라고요. 제형이 이렇게 투명하고 watery해서 겉도는 느낌 없이 피부에 산뜻하게 착 흡수되고요. 저는 피부가 얇고 하얀 편이라 색소 침착이 진짜 잘 생기고 오래 가는데 그래서 이걸 더 꾸준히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끈적임이 없는 제형이라 화장하기 전에 사용해도 좋아요. 그래서 맑고 균일한 광채 피부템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같이 쓰면 더 좋은 시너지 조합템 추천해드릴게요. 진짜 제가 이 러븀의 겔 마스크를 너무 좋아해서 작년부터 내돈내산에서 썼던 제품인데요. 지금도 샵 갈 때, 아침에 운전할 때 꼭 붙이고 가는 템이에요. 진짜 러븀이 더 유명해져야 하는 이 겔 마스크 맛집인데 특히 이 러븀의 겔 마스크가 손이 자주 가는 이유가 있어요. 보통 뭐 샵 가기 전이나 아니면 마스크팩 같은 거 붙일 때 이제 기초를 최소화하잖아요. 근데 겔 마스크들은 보통 시간이 지나면서 표면이 건조해지거나 얼굴이 당기고 자극받고 아니면 아예 이렇게 축 늘어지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러븀은 보이시죠? 겔 타입인데도 에센스가 진짜 충분해서 찰랑찰랑한 느낌이 그대로 있고 그래서 밀착력도 좋아요. 저는 집에서 청담샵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출발하고 운전할 때 이거 딱 붙이고 출발하면 에센스가 막 주르륵 흐르지도 않고 얼굴에 싹 밀착돼서 좋더라고요. 운전할 때, 머리 말릴 때, 노트북 할 때 뭔가 활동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겔 특유의 살짝 탄력 올라오는 느낌 있잖아요. 그게 또 너무 좋아요. 게다가 이 시트러스 라인이 나이아신아마이드에 12가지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서 단순 속광만 만드는 게 아니라 맑은 광채 톤업 효과까지 같이 와요. 그래서 샵에서 메이크업 받거나 집에서 화장하기 전에 완전 필수템. 그래서 아무튼 저는 러븀의 겔 마스크가 종류가 진짜 많은데 이 라인을 가장 좋아합니다. 아침 화장 전에 두세 시간 붙여주는 루틴도 추천드리고 자기 전에 슬리핑팩처럼 조금 더 길게 사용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남는 눈 패치는 고민 부위에 한 번 더 겹쳐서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루틴은 세안 후에 그린 시트러스 세럼을 가볍게 발라주고 그 위에 겔 마스크를 이렇게 얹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앰플 유효 성분이 피부에 싹 흡수가 돼서 효과가 진짜 배로 와요. 이 뽀얗고 쫀쫀 탱탱해진 피부광 보이시죠? 지금 러븀 공식몰에서 연말감사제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저의 절대 돈 안 아까운 1pick 광채 톤업 겔 마스크랑 세럼 조합으로 꼭 같이 사용해보세요. 그 다음은 바로 이 베리시의 착착 누브라인데요. 제가 원래 누브라에 입문하기 전까지는 이걸 왜 붙이는지 몰랐어요. 그냥 입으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신세계입니다, 여러분. 입문한 뒤로 한 5번 재구매했거든요. 얘가 근데 접착력이 진짜 좋아서 열 몇 번까지는 쓸 수가 있는데 정말 맨날 맨날 이걸 붙여가지고 이번에 또 제가 새로 샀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말고 막 쉬인에서도 누브라 사보고 아니면 국내 쇼핑몰에서도 누브라를 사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뭐 붙여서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laughs> 뭐가 다르냐면 이 몰드가 모양이 진짜 달라요. 일단 가장자리로 갈수록 확실히 더 얇아져서 진짜 얇은 티셔츠 같은 거 입을 때도 이 가장자리가 티가 잘 안 나고요. 완전 불투명하지도 않으면서 약간 반투명한 느낌의 컬러감이어가지고 진짜 좀 흰 옷이나 이런 거 입을 때도 괜찮아요. 1mm 정도인데 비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모양이 제가 다른 거 붙여봤을 땐 가슴을 정확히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종이를 곡선에 붙이면 울잖아요. 다른 애들은 그런데 얘는 진짜 가슴 모양 그대로 잡아줘가지고 이거는 대체할 수 있는 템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요런 판을 주거든요. 나중에 이거 필름 떼서 이렇게 붙여서 보관하면 되는 거라 여행 가거나 이럴 때도 요거 하나 이렇게 부피 진짜 작잖아요. 속옷보다. 이렇게 가져가면 돼서 너무 편해요. 아, 그리고 저 다른 누브라 찼을 때는 무조건 여기 떼고 나서 엄청 가려웠거든요. 막 알레르기처럼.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 완전 강추. 그 다음은 여러분, 제가 6개월 동안 장바구니에 담아놨던 요 글램팜 고데기를 샀는데요. 이게 여러분 진짜 미용실에서 뭐 드라이를 자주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알 텐데 미용실에서는 무조건 100군데 중에 한 98군데는 무조건 이 글램팜 고데기를 씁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얇은 걸 쓰는 데도 있고 납작한 애를 쓰는 곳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 물결펌 맨날 셀프로 한 거냐고 여쭤보시잖아요. <laughs> 그거 저는 맨날 가서 드라이를 받는 건데 그 쌤이 쓰시는 거랑 똑같은 걸 샀거든요. 글램팜 중에서도 여기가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찝었을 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컬 넣을 때 이게 훨씬 더 컬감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근데 일단 여러분, 제가 이걸 써봤을 때 컬이 일반 판고데기보다 훨씬 잘 먹고 애초에 본고데기보다 좀 더 열 전달력이 확실히 좋아서 컬이 더 잘 나오고요. 이게 일반 판고데기보다 확실히 곡선이 있어서 초보자도 뭔가 이런 웨이브 만들기가 더 편한데 문제는 웨이브를 많이 넣을 거야? 그러면 원래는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손목을 꺾잖아요. 얘는 여기가 이렇게 둥글게 한쪽 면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넣고 다시 얘 뒤집어서 이렇게 넣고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얘를 돌려줘야 되지만 그래도 저는 이게 더 컬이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지금 연마 중이니까 조금 더 연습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얘는 다른 고데기랑 다르게 머리 씹힘이 아예 없어요. 머리 뜨뜨뜨뜨뜨 이렇게 되는 게 진짜 하나도 없고 뭔가 고데기 하면 전 머리가 되게 뻣뻣하게 고정되는 느낌인데 얘는 뭔가 되게 머릿결도 좀 좋아 보이는 느낌? 그래서 괜히 진짜 미용실에서 다 이걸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즘에 이거 공구하는 유튜버분들도 많이 계신데 거기에 이 옵션이랑 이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너무 아쉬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바로 이 헬로키티 미스트 기기인데요. 제가 쇼츠로도 보여드렸지만 요즘에 살짝 제가 미스트에 관심이 많아요. 얘는 여러분 미스트를 직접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저번에 승무원 메이크업 받았던 그 드레스먼의 미네 부원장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요. 얘가 가격이 좀 있지만 진짜 좋은 게 이게 이제 요 안에다가 물이랑 토너 아니면 물이랑 앰플 요런 조합으로 여기다 넣어가지고 직접 미스트를 만들어 쓸 수 있는데 이게 자동으로 안개 분사가 되는 제품이에요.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이걸 쓰면은 진짜 화장이 맨날 뜨던 분도 화장이 안 뜨더라. 그래서 제가 이거 선물 받은 제품 열심히 사용해봤는데요. 일반 미스트보다 확실히 그 안개 분사랑은 좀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입자가 훨씬 작게 나오는 느낌이라서 피부에 흡수도 더 잘 되고 일반 미스트 뿌렸을 땐 오히려 화장이 약간 지워지는? 밀리는? 씻겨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진짜 피부 위에 좀 안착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싹 수증기가 감기는 느낌이라서 훨씬 더 화장이 약간 뜨지 않게 도와주면서 지워지는 건 없더라고요. 저처럼 약간 가을, 겨울에 많이 건조하고 미스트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저 이거 진짜 그만 추천하고 싶거든요? 근데 마지막으로 할게요. <laughs> 이건 진짜 한 번도 광고 받은 적 없고 내돈내산으로 살면서 지금까지 한 뭐 30통은 넘게 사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크로패스의 트러블 큐어 요 니들 패치예요. 얘가 진짜 돈값하는 애들 중에 진짜 1등인 게 가격이 솔직히 비싸요. 이 패치 하나가 할인할 때도 솔직히 1,000원을 넘어 거의 2,000원 가까이 하는데 얘가 이제 니들로 되어 있어서 피부에 붙였을 때 그 유효 성분을 굉장히 빠르게 침투시켜서 염증이 되게 금방 가라앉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너무 비싸서 다른 제품들도 막 엄청 니들 패치를 많이 사서 써봤어요. 근데 진짜 얘만한 애가 없더라고요. 저는 염증 주사가 한 번 맞을 때 거의 10,000원 가까이 하니까 염증 주사 대용으로 이걸 쓰면 그래도 가성비가 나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뭔가 알코올 스왑 같은 것도 들어있는데 이걸로 딱 닦아주고 니들 패치 붙여주면 안 짜지는 아프고 단단한 여드름 아니면 약간 내일 뭔가 커질 것 같은 그런 트러블이 진짜 50% 이상 가라앉더라고요. 저는 이거 완전 없으면 안 되는, 진짜 떨어지면 안 되는 응급 진정템이에요. 얘가 올영에서 세일을 해도 쿠팡이 좀 더 저렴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격 비교 꼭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염증 주사가 한 번 맞는데 10,000원이기 때문에 훨씬 가성비 있다고 할 수 있어. 네, 여러분 이렇게 절대 돈이 아깝지 않은 돈값 제대로 하는 저의 추천템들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